이게 게임을 할 수 있는 맵인데 덕진공원이랑 한옥마을이 지금 보이고요. 신시가지가 지금 음영은 있는데 아직 이거는 지금 용이 한 마리 지금 보이는데요.
근데? 아, 나왔네요.
한번 공격을 한번 해볼까요?
네.
이제야 이제 버튼을 누르면 공격이 합니다. 이거는 뭘까요? 아, 이거는
용이 공격을 하기 때문에 그거를 방어를 좀, 예.
이거를 누르고 있으면 공격을 해도, 근데 이거를 계속 쓸 수가 없어요. 지금 숫자가 정해져 있네요.
조준을 좀 잘 해보세요.
아, 이게 조준을 이렇게 해야 되는 거군요. 네, 그래서 손가락만 갖다 대면 되는 거라 그렇게 어렵진 않고요. 이제 죽었습니다.
승리. 청룡을 잡았어요. 이게 체험 모드고, 이제 우리가 덕진공원에 왔으니까 덕진공원을 한번.
근데 이게 미니게임을 하면서 뭐를 하라고 그랬거든요? 왜 소가 날아다녀. 아니, 이거를 하면서 이걸 뭔가 엽전을 지금 확보를 해야.
엽전을 얼마나 모아야 되는 거예요?
우선은 여기 지금 이거 끝날 때까지 한번 해볼게요.
파당.
동장원.
농장은 뭐야? 그거는 과금 요소인 것 같고요.
<laughs>
일단 덕진공원의 주요 지점에 용이 한 3마리 정도 포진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기본적인 공격은 이제 용이 뭐 불을 내뿜는 식으로 하는데, 한옥마을에 한번 가서 거기는 또 어떻게 또 이렇게 게임이 전개가 되는지를 한번 확인해 보고 싶은데 이게 일단 기본적으로 용을 잡는 컨텐츠여서 용을 다 잡았을 경우에는